전기밥솥 고를 때 스테인리스로 할까 코팅 내솥으로 할까 고민하잖아요. 요즘은 위생적인 스테인리스로 거의 통일돼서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영상은 올 스테인리스 내솥을 사용한 전기밥솥만 고르고 골랐습니다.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제품은 쿠쿠 처음 밥맛 그대로 IH 전기압력밥솥 십이 인용입니다. 쿠쿠만의 자랑인 IH 인덕션 히팅 기술이 탑재되었는데요. 열을 고르게 전달하고 밥맛을 최상으로 유지해줍니다. 또 이기압 압력 기술이 적용돼서 딱딱한 곡물류도 모두 부드럽게 익혀줍니다. 고압과 무압을 선택 가능해서 고슬고슬한 김밥용 밥부터 쫀득한 잡곡밥까지 다양한 밥맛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. 원터치 분리형 커버와 자동 스팀 세척 기능이 있으니까 세척 관리도 정말 편해요. 잡곡밥과 현미밥 자주 드시는 분들에게 정말 딱 맞는 제품입니다. 두 번째 제품은 쿠첸 일이일 플러스 올스테인레스 전기밥솥 십이 인용입니다. 이름에도 보이듯이 올스테인리스 내솥을 사용해서 위생적이고 내구성이 정말 뛰어난 제품인데요. 백이십일 도 초고온 취사로 백미든 잡곡이든 찰지고 맛있게 만들어주는 게 특징입니다. 스테인리스 내솥은 청소 걱정이 되잖아요. 이 제품은 자동 세척 기능과 분림 기능이 있어서 스테인리스 내솥에 눌러붙은 문제가 깔끔히 해결됩니다. 마지막 제품은 쿠첸 일일 마스터 올스테인리스 IH 전기밥솥 십이 인용입니다. 업계 최초로 이 점 일 기압 초고압 취사 기술을 탑재한 제품인데요. 아주 빠르게 쫀득한 밥맛을 만들어내는 놀라운 제품입니다. 초고압 덕분에 백미는 단 십삼 분, 잡곡은 이십구 분 만에 취사가 끝나는데요. 게다가 스테인리스 내솥과 티타늄 코팅까지 해서 위생성과 내구성 두 마리 토끼 모두 잡았습니다. 콩이나 현미처럼 딱딱한 곡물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쿠첸 일일 마스터 올스텐 전기밥솥이 딱입니다. 지금까지 올스텐으로 위생적인 십 인용 전기밥솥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쇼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. 지금까지 소개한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댓글과 더보기란을 확인해주세요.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. 저는 더 좋은 제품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